귀엽기도 한 그런 댄스곡이고요. 멤버분들이 노래를 너무 잘 불러줘서 아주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고 또 오늘 무대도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2012 가요대전 The Color of K-pop 네 가지 컬러의 그룹, 따뜻한 겨울 감성을 노래한다. 양효석, 조관, 지오, 우현, 리엘이 함께하는 드라마틱 블루의 무대가 드디어 공개됩니다.
네, 인어공주로 변신한 미스틱 화이트. 정말 신비롭고 로맨틱하네요. 마치 아름다운 동화 속으로 여행을 다녀온 기분이에요. 안 그래요?
맞아요.
네.
어떡하죠? 저 아무래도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왜요?
그 짧은 시간에
네. 아니, 이분들의 무대를 다시 볼 수 없는 건가요?
아, 정현 씨 그렇게 미스틱 화이트 분들이 좋으시면 인어공주 음원을 구매하시면 되죠.
아, 네.
사랑스러운 그녀들의 목소리도 무한 반복할 수 있고.
I think I'm going, going crazy. Ooh. 비참하게 울지는 마. 사라져도 좀 멀리. No, no. 나나나나나나. 비참하게 울지는 마. 다 잊어줘 영원히. No, no. Listen. 넌 걱정하지 말고 너나 잘해. 네 그런 동정 따위 필요 없어. I said 1 and 2 and 3, 4. 오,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할 거야. 1 and 2 and 3, 4. 오, game over, game over. 오, game over. 거울처럼 조금 내릴지 그 눈빛 속에 강렬한 레이저, 레이저. 내 마음 깊은 곳 증폭되는 시너지, 대체 끝이 없는 너의 게이지, 게이지. 점점 빨라지는 네 점점 더 크게 하지 마요. 어디서 무얼 할까 궁금해요. 혹시 이런 내가 귀찮나요? I said ooh, 질투하게 하지 마요.
비스트, 데즐링 걸, 빅뱅, 다이나믹 블랙, 미세이, 동방신기, 에픽하이 and 다듀 and 쌈디. 아시아를 뒤흔들 최강의 퍼포먼스 7인조 2012 가요대전 The Color of K-pop 잠시 후 계속됩니다.